따뜻한 도시남자 현빈이 멸종위기 동물을 위해 특별한 전시회를 가졌습니다. 전시회 오프닝에 참석한 현빈은 드라마에서 갑자기 툭 튀어나왔다고 해도 믿길 만큼 멋진 수트 자태를 뽐냈는데요. 현빈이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인 TV 브랜드에서 준비한 이번 전시회는 멸종 위기의 동물들을 담은 영상 전시회로 현빈이 내레이션을 맡아 더욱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빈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 뜻깊은 전시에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자 저도 내레이션을 참여를 했었습니다. 이 전시를 통해 멸종위기 동물들에 대한 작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외모만큼이나 마음도 훈훈한 남자 현빈. 군 제대 후 복귀작으로 영화 역린을 선택해 촬영 준비에 한창인데요. 하루빨리 만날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